지금 백칠 명의 의원이 있지만 저는 그냥 단순 장외 투쟁 가지고 안 돼요. 이래야죠. 국회의원직을 다 내려놓겠습니다. 우리는 도저히 이걸 묵과할 수 없습니다. 전원 삭발하겠습니다. 백칠 명이 로텐더홀에서 백칠 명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이거 정도는 있어야죠. 그런 결의와 단호함, 이걸로 국민들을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국민들이 볼 때도 항소 포기는 말이 안 돼요. 그나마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나와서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법무부를 농락하는 겁니까? 우리는 이것을 검찰 장악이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그거에 대해서도 당에서는 지원 세력이 없는 거죠.
오늘 에너지 경제신문 의뢰로 한 리얼미터 결과가 나왔는데 어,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 긍정평가가 주초에는 오십이 퍼센트 정도로 전주 대비 약 사 퍼센트포인트 떨어졌다가, 어, 외교 등 성과 등으로 인해서 다시 오십사 점 오 퍼센트로 올라서 결과적으로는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정도가 떨어졌습니다.
예.
어, 이런 상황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민주당은 또 소폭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국민의힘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와, 그래서인가요? 여당은 입법 폭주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거 야당이 이렇게 힘이 없어서야 뭘 견제할까요?
음.
우리 앞에서도 그 얘기 한참 했습니다.
그럼요. 뭐 제가 여러 번 분석을 했기 때문에 입이 아프죠, 이제는.
예.
제가 지지율 올라가는 방법을 여러 차례 우리 정치대학에서, 그것도 정치대학이니까요.
아, 이제 정치대학, 그냥 국민의힘 앞에 정치대학의 배 소장님 멘트를 틀어놓고 있어야 되나 봐요.
예. 하루 종일 틀어야죠.
하루 종일 틀어놔서 강제로 듣게 해야 되나 봐요.
예, 예. 심지어는 뭐 각 정권의 성공에 대해서도 제가 다 컨설팅을 했잖아요.
네.
안 하잖아요.
안 들어요.
그러니까 자다가도 떡이 생길 텐데, 자다가도 뭐 대추나 뭐 뭐를 먹는 건지 어, 떡을 안 먹나 봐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여러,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반사 이익을 얻는 거에는 한계가 있다.
음. 음.
그러니까 주도권을 못 쥐는 거예요.
스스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쓰리피, 정말 제가 귀에 피가 철철 나도록 말씀드려요. 어떤 사람들은 하도 제가 쓰리피 이야기하니까 이제는 뭐 이야기 안 해도 피가 나, 피야.
예, 제, 제 귀에도 피가 납니다.
첫 번째 P는 뭐냐면 제가 말씀드려요. 근데 계속 이야기해야 돼요.
네.
어, 귓구녕이 뚫릴 때까지. <laughs> 제가 philosophy, 철학이다. 이 철학은 뭐냐면 중도까지도 포함시킬 수 있는 철학을 내서 된다.
네.
그 다음에 P는 뭐냐면 항상 대안이 있어야 돼요. 대안. 그러니까 안 되겠습니다. 끌어내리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우리의 대안은 뭡니다. 이걸 내놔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의 마음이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지난 뒤에 바뀐다. 마지막에 P는 뭐냐면 똘똘 뭉쳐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래도 황산벌에 나섰던 계백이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오천 명이 버틸 수 있는 똘똘 뭉친 거예요. 아니, 페르시아와 전쟁을 하면서 이 스파르타가 삼백 명이 삼백 명밖에 안 되잖아요. 이 삼백 명이 똘똘 뭉치니까 버틴 거예요. 나중에 뭐 지긴 졌지만 그래도 대단한 거예요. 이 페르시아의 백만 대군이랑 맞서서 삼백 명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삼백 명이 똘똘 뭉치니까 이게 삼만 명이 되고 삼십만 명이 되고 삼백만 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 마지막에 P가 People, 그 다음에 두 번째 말했던 대안을 제시한다가 Policy, 그 다음에 이 이념을 외연을 확대하라는 게 Philosophy, 이게 쓰리피잖아요. 쓰리피가 되면은 뭐가 됩니까? 이거는 성공하는 파티가 됩니다. 성공하는 사-, 파티도 P죠. 파티가 되면 그게 뭐가, 뭐가 됩니까? 대선에서 승리해서 President, P가 되는 거죠.
완벽한데 장동혁 대표는 이 작전의 순, 순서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완벽하죠.
Philosophy를 먼저 일 번으로 삼으셨잖아요. 장동혁 대표는 수,
그 philosophy는 강성 philosophy죠. 예.
숫자에 나름 숫자를 보고 우리도 전략적으로 결정하는 거다라고 하던데 People, 똘똘 뭉치는 게 우선이다의 우선순위를 둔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그 강성, 그 people은, 그 people은 전체가 아닌 거죠.
우리끼리. 응. 음.
보수 진영 전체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더 이야기해봐. 이 질문은 더 하지 마세요. 왜냐면 저는 한 오만 번, 칠만 번 이야기했어요. 제가 세보니까 제가 삼십오 년 저의 분석 기간 동안 어, 어, 그래서 아니, 나 이제 지쳐.
우리도, 우리도 귀가 뚫리도록 이야기해야 됩니다. 우리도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질문하는 저희도 지치지만 귀가 뚫리도록 이야기해야 됩니다.
지쳐요. 지쳐요. 예. 지쳐. 어, 배터리가 방전돼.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이렇게 지지부진하자 아니 거침없는 입법 동원 행보를 이루고 있는데 모든 검사를 국회 탄핵 없이 파면시킬 수 있는 검사 파면법까지 입법으로 밀어붙이겠다고 하고 심지어 검사장 전원을 공동 명의로 올린 검사, 그러니까 반발글이요. 내부망에 공동 명의로 올린 검사장 전원을 평검사로 인사 발령하겠다라는 조치까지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강경하게 나갈 수가 있나요? 그럼 검사 항소 안 한 게 잘했다 이거예요?
아니,
항소 안 한 거 잘한 거다?
잘할 리가 있겠습니까?
자기 아니 잘못했으면 반성을 해야지 왜 잘 뭐 잘한 양 이렇게 오히려 큰 소리냐고요.
그럼 왜 저한테 따지세요? 제가 민주당입니까?
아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이야기를 수도 없이 해요. 근데 안 듣는 걸 뭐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서 뭐 제가 뭐 길을 뚫어, 뚫을 수 있습니까? 제가 무슨 깃바람을 풀어 넣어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는 지금 민주당 내에서 대로가 있는 거예요. 이 대로가 무슨 뭐 강남대로, 올림픽대로가 아니라 마음대로라고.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방금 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아무리 마음대로 해도 뭐 그리고 국민들이 개빡쳐도 뭐 어차피 국민의힘이 제 기능을 못하니까 어차피 우리 욕하다가 그냥 뭐 지치면 그만두겠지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어쩌죠?
그래서 이제 검찰도 장악하고 사법부도 이제 뒤바꿔 놓고 그래서 장기 집권으로 가겠다. 제가 뭐 수도 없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검사들도 어차피 일 년 뒤면은 쟤네 저 사람들 다 백수 될 사람들이고
검사 아니고 공사가 되는 거죠. 공소청의 수사관이니까 공사가 되는 거죠. 네.
뭐 다 되겠습니까? 그 인원이 다 어떻게 가겠어요? 일 대부분은 이제 변호사로 전업해야죠.
그렇죠. 이제, 이제 로펌이 미어 터지는 거죠.
음.
네. 로펌 대란이 오겠죠. 아이고, 우리 임, 임, 임 변호사는 어떻게 하나요?
아니 뭐 거, <laughs> 예, 예.
네, 네.
야, 이 검찰청법이 사실 검사장 전원을 평검사로 인사조치하는 방안 역대 있었습니까?
네. 옷을 벗기는 거죠. 옷을 벗기는 거 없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민주당에 지금 난 도로의 이름이 올림픽대로도 아니고 어, 강남대로도 아니고 강변북로도 아니고 어, 마음대로라고.
마음대로?
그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민주당은 그거 하나 믿고 있는, 민주당이 믿고 있는 거는 국민의힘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저기 마음대로 하고 그냥 국민들이 개빡쳐도 이걸 뒤집을 수 있는 세력이 없구나.
참, 야당 보기 최고네요. 어.
그래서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대통령도 뭐 아니면 말고, 그런데 뭐 이걸 뭐 뒤엎을 세력이 있어야 몸조심을 할 텐데 뒤엎을 세력은 없어.
음.
지금 벌써 몇 번 자빠져 가지고 뭐 방향 감각을 상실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아, 휴시면서. 그런데 이제 그나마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나와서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법무부를 농락하는 겁니까? 우리는 이것을 검찰 장악이라고 합니다. 뭐 이런 정도 이야기밖에 못하는 상황이 되는데, 심지어는 그거에 대해서도 당에서는 지원 세력이 없는 거죠.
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뭐 민주당이 딱 간판을 한 거죠. 아, 보니까 이제 탄핵 세력 됐고, 어, 위헌정당 해다, 정당 해산으로 이제 몰아가고, 한동훈 전 대표, 장동혁 어, 대표하고는 뭐 사이 안 좋으니까 오합지졸 이합집산이고 그래. 우리 뭐, 뭐, 뭐 이렇게 해도 뭐 우리가 거의 뭐 지지율이 뭐 삼십오 퍼센트 돼도 어, 국민의힘은 이십오 퍼센트니까는 오케이. 그냥 우리 그냥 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 사건에서 반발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눈에 띄는 사람은 한동훈 전 대표, 주진우 전 의원, 현 의원 정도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음.
나머지 그 강경한 주장을 내세우던 의원들은 정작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 항소 포기 사건의 책임론이 집중됐던 노만석 전 직무대행이 그냥 뚜렷한 설명 없이 물러났고요. 정성호 장관은 신중히 판단하라는 말만 전했다고 하는데 그 윗선 개입 의혹에 대한 수사가 혹은 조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음. 있겠습니까? 없겠죠.
아, 너무 무게, 힘 좀 내주세요. 왜 이렇게 힘, 힘 빼는 질문 답변만 해주세요. 다, 다 답이 없는 거예요?
아니, 왜냐면 이미 답이 나와 있잖아요.
아, 왜냐면
답정너잖아요. 자, 지금 물어보신 게 그거잖아요.
특정 조사, 네.
윗선 개입 의혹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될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음.
이미 답을 이야기하셨어요. 제대로 진행될 기미, 기미뿐만이 아니라 뭐 잡티까지 다 있는 거죠. 될 수가 없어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예.
특검이 된다고 해서 되겠어요? 모든 권력은 다 민주당에 다가 있는데.
음.
제가 그래서 저는 현실적인 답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포장을 해서 과장을 해서 또는 제가 뭐 상상을, 상상을 요구하고 이럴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오로지 데이터 전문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배추도사.
음.
제가 이렇게 힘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너무 힘을 내요. 저는 사실 지금 걸어 다닐 힘도 없어요. 나라 걱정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치대학을 한다 그러니까 이 추위를 뚫고 바람같이 혜성같이 온 거 아니겠습니까? 제대로 될 리가 없죠. 될 리가 없고 특검이라든지 이런 법안 통과가 이미 지금 백칠 명으로 뭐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쓰리피가 있고 그 다음에는 뭐다? 쓰리에이가 있다.
음.
저처럼 이야기, 이야기하는 사람도 없어요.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정말 꼭 필요한 말, 정말 누가 보더라도 아, 이건 정말 대단하다.
음.
그러면은 바른 소리 하면은 국민의힘에서는 세미나도 안 불러요. 왜?
음.
쟤는 와서 쓴소리 하는 애. 제가 와서 하는 말은 다 좋은데 아, 너무 우리는 아파.
듣기가 싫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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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음.
그러니까 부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안타깝죠. 지금 민주당에서는 조마조마하는 거죠. 국민의힘이 배종찬 소장 배추도사를 부를까 봐. 저걸 또 수용할까 봐.
아, 그래서 그 동태를 지켜보고 있군요.
그렇죠. 동태뿐만 아니라 저는 생태, 노가리까지 다.
예.
노가리, 노가리. 아니, 그건 아니고요. 자, 쓰리에이인데 첫 번째 A는 뭐냐면 바로 attention이죠. 주목을 받아야 돼요. 자, 주목을 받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이 A가 Attraction, 매력이에요. 그건 뭐냐? 지금 백칠 명의 의원이 있지만 저는 그냥 단순 장외 투쟁 가지고 안 돼요. 이래야죠. 국회의원직을 다 내려놓겠습니다. 우리는 도저히 이걸 묵과할 수 없습니다. 전원 삭발하겠습니다. 백칠 명이 로텐더홀에서 백칠 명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이거 정도는 있어야죠. 그런 결의와 단호함, 이걸로 국민들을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국민들이 볼 때도 항소 포기는 말이 안 돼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어떻게 희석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검찰들이 항명했다. 검찰 저 새끼들 말이야. 검사 새끼들 말이야. 저렇게 말이야 항명하고 저 따위 정, 정신 상태 가지고 무슨 공무원이야. 이렇게 희석을 시키고 이른바 이슈를 전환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중요한 건 단호함이에요. 마지막에 A는 뭐냐? Affection. 그럴 때 국민들도 아, 희생하는구나. 그러니까 백칠 명의 국회의원들이 와서 도저히 우리는 이 정부와 못, 못 가겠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전 재산을 국민을 위해서 내놓겠다. 그리고 우리 다 삭발하겠다. 다 로텐더홀에서 목숨이 끊어지나. 그러면요, 국민들이 처음에는 만 명이 모여요. 그 다음에 십만 명이 모여요. 그 다음에 백만 명이 모여요. 그 다음에 천만 명이 모입니다. 저는요, 하려면 그렇게 하라. 수도 없이 나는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제일 민주당에서 두려워한 게 뭔지 압니까? 이 이야기를 국민의힘이 받아들일까 봐. 그러니까 배추도사와 국민의힘 간의 접촉을 다 끊어버리려고 그러는 거죠.
요즘 뭐 전화통화 오거나 그런 뭐 치지직 소리 들리고 그러지 않나요?
많이 들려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막 그런 소리가 들려요.
치직이 아니라 치. 네네. 네.
알겠습니다. 삼 대 특검 얘기도 해봐야 될 <laughs> 예.
제가 좀 이명현상이 있나? 네.
삼 대 특검 얘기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최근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이 두 차례 황교안 전 총리의 영장도 기각되면서 과잉 부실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특검 수사는 정치 수사죠.
음.
그러니까 이럴 걸 다 예상을 한 거죠. 예상 안 했습니까? 척 보면 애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 수사라는 것은 뭐예요? 무리한 수사.
네.
또 무리한 수사는 뭐다? 압박 수사. 그러면은 결국 뭐냐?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이거 여러분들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지금 내란 여부에 대해서도 다퉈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상계엄은 잘못됐다.
음.
잘못된 거잖아요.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국정 운영 잘못했다. 아, 비판해야죠. 비판할 수 있죠. 정권을 이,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그것과 저는 냉철해야 된다고 봐요. 그것과 내란. 아니, 그, 그것과 내란은 다른 이야기예요.
내란 죄와는 다른 얘기죠.
다른 이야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걸 특검이라는 건 뭡니까? 다 정치 수사일 거 예상한 거잖아요. 그럼 뭐다? 그럼 결국은 자꾸 집어넣어야 되고 그래야지 명분을 만들. 저 봐라, 저 봐라. 내란 세력 아니냐. 심지어는 북한을 자극해가지고 북한이 공격하면 얼렁뚱땅 은근슬쩍 그걸 비상계엄으로 만들려고 한 거야. 이렇게까지 다 이제 몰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요, 초딩도 아는 거예요. 아직 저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애들도 알아요. 다 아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해야지 이제 한쪽을 초전박살을 내고 완전히 이제 정권을, 정권을 장악할 수 있으니까.
자신들의 지지부진한 수사를 사법부 탓으로 하려고. 음.
그리고 특검이라는 건 애당초 기소를 목표라는 거 다 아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러니까 특검이 그러면 수사 다 해놓고 뒤져봤더니 별게 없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조은석입니다. 민중기입니다. 이명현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척 보면 애입니다. 예.
우리는 최선을 다했는데 사법부가 계속 기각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런 재판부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분노하셔야 되고 심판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정청래 대표가 뭐라고 해요? 당장 사법 탄핵법을 통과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쿵쿵짝짝 쿵쿵짝짝이 맞는 거죠.
사법부 전원 핸드폰 포렌식 해보겠습니다.
공무원들도 다 포렌식이에요.
음.
임윤선 포렌식, 배초도사 포렌식 다 포렌식이에요.
네, 저는 공, 어, 전 국민 공무원이 아닌데.
만들어버리면 되죠. 일 초 만에 만들었다가 바로 영 점 일 초 만에 포렌식.
아, 어공해서 <laughs> 어공 만든 다음에 아주 놀라운 산방.
그렇죠. 그렇죠. 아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몇 번 말씀드려야 되네.
음.
그 안에 도로가 있는데 도로 이름이 무슨 대로라 그랬어요?
마음.
네.